반갑습니다. 키움티비의 김덕희입니다. 자, 오늘은 먼저 질문부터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세상에는 아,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직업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릴 수도 있는 중요한 일을 하는 직업이 무엇이겠습니까? 제가 교육 중에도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음, 여러분, 이 세상에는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직업이 있습니다. 그게 누굴까요? 첫째는 의사입니다. 두 번째는 미용사입니다. 그러면 웃어요. 여러분, 오늘 뭐하고 왔습니까? 교육 오기 전에 어떻게 하면 살릴까? 어떻게 하면 죽일까? 어디를 살릴까? 어디를 죽일까? 그래서 뿌리를 살리는데 엄청난 돈을 들이고 교육을 받고 아이롱을 하고 다운펌이라 해서 또 부분 부분 죽이기 위해서 엄청난 공부와 노하우를 갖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보면 살리고 죽이고 거기에다가 한 사람의 이미지를, 이미지를 살리고 죽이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잘 보면 한 사람의 이미지를, 즉 자신감을 살리고 죽이는 일은 한 사람의 자존감을 결정하기 때문에 그것은 단지 외형의 문제가 아니라 내면의 자신감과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의사가 몸을 살린다고 한다라고 하면 미용사는 정신을 살리고 죽이는 더 위대한 직업일 수 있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자, 내가 멋있게 화장했고 멋있어요. 그럼 어디 나갈 때 당당함이 어떨까요? 저 같은 경우도 하나의 컴플렉스가 있습니다. 혹시 잘못해서 면도를 하는 경우에 강의장에 가면 너무 망설여져요. 이게 막 뭐 이렇게 산적처럼 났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그래서 어떤 때 모르고 놓친 경우는 차에서라도 마른 면도라도 합니다. 아프지만 그, 그 컴플렉스가 일종의 있는 거죠. 이 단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여자건 남자건 간에 자기 외모에 대한 자신감, 이것은 자존감으로 바뀌게 되고 그 자존감은 세상을 얻을 수 있는 힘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한 사람이 정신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면접관 앞에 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당당함입니다. 미용실에 안 들리고 가서 어떻게 당당함을 하겠냐라는 거죠. 결혼식당에 갔다고 가정해보자고요. 예쁘게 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어떻게 그 당당함이 있겠느라는 거예요. 잘 보면 미용만큼 많은 사람에게 용기와 힘을 주는 직업도 많지 않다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어, 없어도 살 것 같지만, 어떻게 보면 미용이라는 것이 없어도 살 것 같지만, 미용이라는 것이 없다라고 하면 삶의 활력이나 삶의 가치를 업시키는 데에는 꼭 필요한, 다시 말해서 의사만큼 필요한 직업이 미용사가 아닌가 합니다. 인간이, 여자가 아름답고자 하는 욕구는 인간이 살고자 하는 생명의 욕구 이상으로 강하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제가 어제와 오늘 미용인들의 이 사명감, 자신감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방송은 바로 그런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용인은 이 자존감, 사람의 생존 본능은 보다 앞서는 이 자신감을 키워줄 수 있는, 즉 내적인 정신을 살아가게 하는, 사람을 살리는 직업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의사와 같이 사람을 죽이고 살릴 수도 있는, 즉 사람의 정신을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게 살리기도 하고 죽일 수도 있는 직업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전제적으로 미용사인 내가 활기차고 살아있는 의식, 인식, 정신세계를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냥 가운을 입었다고, 가위를 들었다고 미용사가 아닌 거죠. 그래서 고객이 그런 마음으로 오기 때문에 내가 더 정신적으로 성숙하고 밝아야 돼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미용을 하는 미용사가 같은 친구에 비해서 정신적으로 성숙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것이 여러분일 수 있어요. 자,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직업, 미용사입니다. 오늘도 힘차고 자신감 있게 여러분 세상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키움은 여러분의 힘이 될 겁니다. 키움티비의 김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